배관뚫는 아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배관뚫는 아빠입니다. 지금 통영의 아파트에서 어젯밤에 욕조를 이제 물을 가득 부어서 썼는데 그게 욕실 바닥으로 역류하고 지금까지 물이 안 빠져서 이렇게 출동 요청해 주셨습니다. 한번 가서 확인해보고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실례하겠습니다.
어, 여기.
욕실이 어디예요? 어, 많이 고여있구나.
뭐 있어? 이, 아, 이거 다
어, 잠 어제 그러셨다고요?
네.
어, 잠깐만, 저 신발 좀 가져오게.
네. 뭐라고? 어,
올라오네. 잠시만요.
오래 걸릴까요?
오, 일단 뭐 상황을 봐야 알 것 같아요. 지금 뭘로 막혔냐에 따라서.
아, 뚫렸다, 한번, 한번 뚫, 막혔다, 막혔다가, 뚫어보면, 뚫고 뚫었거든요.
뚫었번요?
네, 안 되네.
그때는 누가 이제 와서 뚫었어요? 아니면 직접?
진짜.
어. 뚫어뻥 하니까 되던가요?
그때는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안 되네. 자, 앞쪽에 자.
음, 좁은 배관이구나.
배관이 작아요.
음, 여기는 큰데 밑, 밑에는 요만해요.
안에가 작네. 아, 한 이십오 파이밖에 안 되는 거네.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좀 잘 막히네. 작으니까. 요즘 아파트는 좀 크죠?
보통 기본 그래도 한 사십에서 오십은 쓰죠. 예.
아, 작은, 작은 거. 근데 또 하나 구멍이 있는데, 이 변기가, 아가 똥 싸면 또 잘 막혀요.
네.
희한하게. 좀, 똥이 좀 되긴 되는데,
애기들이 보통 변비가 좀 있으면,
아, 그렇게 돼요?
예, 변비가 좀 있으면 아무래도 딱딱하니까. 근데 딱딱한 면이 이제 또 여기 변기마다 다른데, 요거는 변기 물이 약한 변기네요.
어, 아시, 맞아요. 벌써 아시네.
예, 수압이 약한 변기라서, 그래서 이제 좀 딱딱한 변이 내려가면 막 좀 힘으로 쫙 밀고 나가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죠.
어, 아, 약간 되네.
수압이 약한 변기예요.
이게 보시면 그냥 뭐 보고 하냐면 물탱크가 작잖아요.
아,
물탱크가 그냥 작은 게 아니라 완전 초슬림으로 나온 거거든요.
아,
네, 예를 들면 물 들어가 있는 양 자체가 작아서 여기 물이 얼마나 담기냐에 따라서 물이 쫙 밀어주는데 얘는 작을 수밖에 없어요.
아,
석회일 것 같네요.
아, 쓸게요.
예, 딸려오는 게 지금 딱딱한 게 막 딸려오는데. 음.
물이 금방 이 차는 거요?
예.
와, 차요.
지금 여기 다 위에 있는 것만 빼낸 건데.
아, 물이 금방 물이
음, 석회일 것 같아요. 석회 문제.
야, 배관 오래돼서.
배관이라기보다는 여기 타일에서 내려간 거죠.
아, 차이요.
욕실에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타일 자국 같은 게 보이죠?
돌, 예, 돌 같은 게 많더라고요, 또.
예, 이게,
흙, 아, 흙 같은 게, 흙, 모래하고.
예, 이게, 이거는 석회예요, 석회.
석회 아니면 머리카락이긴 한데.
석회가 있으면 이제 거기 위로 머리카락이 또 쌓이고 같이 엮여서 일단 물을, 물을 다 빼고 해야 돼서. 와우. 와우.
물, 아, 물카락이 물, 물카락이 나왔다.
음, 석회 뒤에 있던 머리카락이라서.
물만 되는 맞죠?
음.
근데 다 이게 안에 있네.
음, 요, 요건 변기는 들어가도 안 막혀요.
아직 물 남았어요?
네.
와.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물을 완전히 빼야지 석회를 녹이는 거를 넣을 거거든요.
그럼 이, 그럼 이 물이 남의 집 물도 다 빼고 내가 지금?
아니요, 사장님 집이죠.
아니? 어, 아,
남의 집은 상관없는 거죠. 잠깐만요.
나는 사실 연결 안 된다.
예, 연결돼 있다 손 쳐도 요거랑은 상관없죠. 허허, 트랩이 없네?
트립이 없다고요?
허허, 그러네요. 이 또 아파트인데 트랩을 안 해놨네.
다 됐죠.
저, 저 뒤에 트랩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혹시 올라가도 되나?
아, 뒤에 트랩이 있네.
일단 막힌 집에 비- 한 이 집에 이게 아마 한두 번 있다. 없을 수가 없다. 집이 이제 오래됐고 하니까.
맞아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런 일이 한 번씩 생길 수밖에 없어요. 보통 싱크대가 더 빨리 생기긴 하는데 만나서 최종 나가는 데서 트랩이 돼 있네요. 사장님, 그 혹시 뭐 비닐봉지 같은 게 있을까요?
안 되겠다. 에어컨 켜고 문 다 열고 놔야 되겠다.
냄새 많이 나요?
네.
냄새.
오, 심하다.
문은 좀 열어두시는 게 좋긴 해요. 지금 어차피 약품을 쓸 거라서.
예, 예.
네.
아, 신발.
방에는 문 다,
약품 냄새도 지독하거든요.
방에 문 다 닫아놓고. 아, 뭔가 속이 시원해.
예? 아직 안 뚫렸는데요.
아니, 안 뚫렸다.
<laughs> 이제, 이제 절반 정도?
고성에서 왔어요, 혹시?
아니요, 거제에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이거 석회 제거제 좀 넣을 거라서 냄새가 좀 날 거예요.
예, 예.
한 십 분 정도 일단 이대로 놔둬야 되거든요.
예.
어휴, 석회가 제법 있나 보네요. 냄새가 많이 올라오네요. 사장님,
예?
일단 뭐 뚫리긴 다 뚫려 작업은 끝났는데 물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금 오래 틀어놔 볼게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작업은 다 됐고 뭐 물도 지금 안 차고 아예 그냥 쭉쭉 내려가거든요. 그리고 배관은
예.
몇
입구만 요만하고 입구 바로 지나서 안쪽은 한 사십 밀리미터로 돼 있어요.
아, 크네.
사십 밀리미터로 돼 있는데 그 입구를 이제 유가 자체를 이렇게 만들 때 작은 걸 써가지고 지금 뭐 물은 뭐 시원하게 잘 내려가거든요.
아, 아,
일단 조금 더 그래도, 예.
예,
지금 제가 한, 한 삼, 사 분 틀어놨는데 이 정도면 밑에 있는 만약에 막혔으면 배관에 물이 차도 다 찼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우리가 욕조에 물 받아놓고 나중에 물을 한꺼번에 빼도 괜찮을까요?
지금, 지금 해봐도 되고요. 지금 그렇게 해봐도 되고요. 안 그래도 막는 게 안 보여서.
어,
저 위에 있는데.
어, 있어요? 어. 네.
잘 안 막아지긴 하더라. 물이 잘 안 차가지고.
음. 얼마, 얼마 안 된다. 근데 바지 있다가 내가 일어나서 이렇게 간데, 뭐, 너무 처음 본다, 이거.
아니, 얼마 안 됐는데 저렇게 됐다고.
응.
근데 이거 쓰기 전에도 이미 물이 어느 정도 또 차 있고, 물이 계속 차 있는 상태에서 얘가 추가로 탁 들이붓는 거라서.
음,
가끔씩 여기서 영농 했어요.
아, 그랬어요? 그럼 징조가 계속 있었네요.
예. 예, 있어요. 예.
여기는 항상 뭐 물을 부으면 안 내려가더라고요, 아예.
아니, 내려왔는데.
아, 그러면 그렇게 된 지가 조금, 어, 됐네요, 보니까.
왜냐면 저거 물때 청소기 있잖아. 그 통 조그만한 사이가. 근데 그거 부어도 안 내려가더라고. 한참 있다 내려가더라고.
아유, 진짜 왜 이렇게.
그래서 물을 아예 안 부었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뭐 제가 그할 그건 아닌데,
이제, 이제, 이제 한번 내야 될 것, 될 것 같아요.
어, 양, 뭐, 양 하는 거 조금만 더 해볼게요.
어디였어? 어, 안 된다. 좀 안 되나요?
이거 보이세요, 안에?
어, 잘 빠지네.
지금 물 아예, 아예 지금 안 차오르고 그냥 물 아예 없이 따로따로 그냥 잘 내려가거든요.
아, 석회가 녹은 거네요, 그러면.
석회는 다 녹았어요. 저게 엄청 독한 거거든요.
시중에 파는 뚫어뻥 약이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머리카락 같은 거는 그래도 좀 녹이는데 석회까지는 힘들고요.
네. 어,
음. 근데 이제 석회는 어차피 한번 했으니까 다음에 인터넷에 보시면 머리카락 전용으로 녹이는 게 있어요.
어,
이름은 저도 모르겠는데 그냥 머리카락 전용으로 해가지고 녹이는 게 있는데 그런 거 한번 사갖고 여기 이런 데나 이게 이것도 원래 밑에 이거 있는데 떼버리신 거죠.
가, 가끔씩, 예, 예.
음.
가끔씩 뿌리시면 되겠네.
예, 그리고 음, 여기 요거를 요거를 요까지만 살리고 여기 있는 풀어서 그냥 어차피 이거 소모품이거든요.
어, 교체할까요? 예, 예.
이거 엄청 약해요. 손으로 이렇게 우그러뜨려도 우그러지는 거예요.
음, 아,
이거 스댄이 아니고 그 구리 비슷한 약간 그런 거거든요. 그래갖고 요거는 그 다이소나 철물점 가면 L자로 된 거 팔아요. L자로.
어,
그러면 여기에 그 이물질이 여기 쌓이고 물은 나가고, 그럼 이거 풀어가지고 머리카락만 빼면 되고, 그렇게 가면 뭐 한 몇천 원 하거든요.
아, 음, 알겠습니다.
음, 그런 거 바꾸면 좋아요.
고맙습니다.
자, 한 번만 더 확인하고.
좀 많이 쓰고.
아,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고생하셨네요.
아니, 아니요. 이게, 이게 더 잘 쓰셔야죠, 뭐, 다행히.
밑에 집까지 안 가서 다행이다.
아, 저도 안 그래도 만약에 밑에 집 가야 되면, 아, 진짜요?
아, 그 연락해놨거든요, 밑에 집.
안 그래도 밑에 집에 가면 이제 사다리랑 막 챙겨와야 돼가지고, 해가지고,
네, 혹시나
명함 한 개 주고 가시면 안 돼요?
여기 명함 있다, 여기.
아, 아, 명함 저 문자로 갔는데, 아, 잠깐만요.
어, 문자로 받- 받았다, 여기.
아, 여기 있습니다. 예.
삼육.
어, 여기 유소아는 싱크, 싱크대 때문에 많이 왔는데, 욕실은 저도 처음 와봤네요.
어, 아, 그래요.
싱크대는 많이 막히거든요, 여기 아파트. 싱크대 예방하시려면 아까 욕조처럼 싱크대 물 이렇게 받아가지고 한 방에 팍 흘리는 거 일주일에 한두 번만 꼭 해주세요.
어. 아, 받아가지고 하는 거를.
그거 하, 예, 예, 틀어놓는 건 아무 의미 없고 뚫어뻥도 도움 안 되고 그냥 물로 이제 한 방에 팍 힘주는 게 제일 효과 좋아요.
어,
그렇게만 해주시면 싱크대는 진짜 오래 쓰거든요.
어, 그래요.
응.
싱크대도 조마조마하긴 하다, 진짜. 그치.
아, 한국.
응. 네, 그럼 잘 쓰시고 문제 있으면 연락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게 아니, 이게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입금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잘 쓰세요.
수고하세요.